안녕하세요. 산정도 보여행을 운영하는 지홍석입니다. 오늘은 가을을 기다리는 멋진 곳 한 군데를 소개합니다. 남해 금당도는 행정상은 완도군이지만 생활권은 고흥군입니다. 지금 보이는 전경은 고흥의 거금도 우두항입니다. 우두항에서 바라보는 금당도의 전경은 한편의 그림과 같습니다. 바다 너머 암릉으로 이루어진 산의 능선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오전 9시 거금도 우두항을 출발해 금당도 울포항으로 갑니다. 선박 소요 시간은 약 15분 정도, 한 명당 요금은 4,000원입니다. 금당도 울포항에 도착했습니다. 무더운 여름날이라 금당도 세포리까지는 차량을 이용합니다. 이곳은 세포리에 있는 교암청풍바위길 시작점입니다. 산길을 이용하면 1시간 정도, 차량으로는 약 7분간 소요됩니다. 바닷가 옆으로 트레킹 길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우측 전방으로 적벽 청풍바위와 세포전망대가 조망됩니다. 뒤쪽으로 장문재와 조금 전 트레킹을 시작한 세포리 정자가 조망됩니다.
적벽 청풍바위와 세포전망대를 바라보며 트레킹을 이어갑니다. 전방의 적벽 청풍바위를 카메라로 당겨봅니다. 가마바위와 교암청풍바위, 세포마을 갈림길입니다. 먼저 가마바위가 있는 해안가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조수간만의 차이로 바닷물이 가득 차면 가마바위는 진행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다행히도 물때가 맞아 건너갈 수가 있었습니다. 아기자기한 가마바위 탐방로를 계속 이어갑니다. 가마바위는 숲길과 바위길이 혼재한 탐방로입니다. 가마바위에서 뒤돌아본 작은계산 방향의 조망도입니다. 작은 계산은 정말이지 멋진 바위산입니다.
바다 건너 해안가의 적벽 청풍바위 주변을 집중 조망합니다. 이 소나무는 가마바위 끝머리 지점의 소나무입니다.
일본이 존재가 없었잖아요. 우리나라만큼 우리 사투리를 참.
충분한 조망 후 왔던 길을 되돌아 교암 청풍바위길로 갈 예정입니다. 작은계산 우측 바위절벽 아래 교암 청풍바위길이 있습니다. 오름길에 만났던 삼거리 갈림길에 도착합니다. 작은계산 정상 방향으로 조금 오르다 보면 우측으로 교암 청풍바위길 입구가 보입니다. 드디어 환상적인 교암 청풍 바위길이 시작되는 해안 탐방로입니다. 마그마가 식어가면서 뒤틀린 지층과 화산암에 기공이 쌓여 생긴 풍화열의 일종인 타포니가 환상적입니다.
언젠가 시간이 주어지면 유람선을 타고 바다에서 이곳을 찬찬히 둘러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이 교암 청풍 바위길의 끝지점입니다. 예전에 없던 작은계산 뒤쪽으로 오르는 데크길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는 왔던 길을 되돌아 나갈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작은계산 뒤쪽의 숲길 등산로입니다. 곳곳이 바위 조망처입니다.
작은계산 정상부의 너럭바위 전망대입니다. 이곳에서 내려다보는 가마바위는 가히 명불허전입니다. 카메라로 당겨서 바라본 가마바위와 적벽 청풍바위입니다. 삼거리 갈림길로 내려서는 등산로입니다. 갈림길에 도착합니다. 이곳에서 우측 세포마을로 내려섭니다. 교암청풍 바위길을 처음 시작했던 세포마을로 가는 길입니다. 약 1시간 전에 올랐던 길이기도 합니다. 세포마을에 도착하기 직전입니다. 이곳은 유봉여 근처에서 바라본 봉자산과 삼랑산, 금당산 전경입니다. 워낙 무더운 날씨라 예정된 일정을 조율하여 울포항에 도착해 교암청풍바위 탐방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